안녕하십니까, 엠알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구독자 만 명이 증가할 때마다 수익을 공개하겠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십일월 이일날 제가 구독자 만 명이 돌파해서 영상을 준비하고 업로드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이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하루에서 이틀 정도 전에 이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제가 만 명을 돌파하기까지 한 두 달하고 조금 더 걸렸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이만 명이 도달할 때까지 십 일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와우. 음. 저도 사실 이렇게 빨리 올라서 금방 수익 공개를 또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어찌됐든 제가 일단 약속드린 거니까 빨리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구독자 일만 대랑 수익이 달라지지가 않았어요. 그죠? 자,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구독자 만 명이었을 때 육백만 원이었고 구독자 이만 명일 때도 육백만 원? 왜 똑같지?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영상을 일만 대 보시고 두 번째 보시는 거면은 그 이유를 대충은 아실 거예요. 근데 오늘 제가 뒤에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수익부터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는 게 유튜브 스튜디오예요. 그러니까 유튜버들을 위한 유튜브 개인 채널의 분석을 한눈에 알 수 있게끔 보여주는 그런 사이트인데, 바로 수익부터 봐볼까요? 자, 보면은 추정 수익이라고 써있죠. 앞에 삼백팔십만 원 정도 되는데, 어, 삼백팔십만 원인데 왜 육백만 원이라 그랬지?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어요. 그냥 볼까요? 제가 수익 창출이 된 지가 시월 이십오일 수익 창출이 승인이 나서 그때부터 수익이 들어오고 있었고, 이때도 이제 보시다시피 이만 원밖에 안 되는데 몇 시간 동안 수익 창출이 된 거라서 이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쭉 가다가 이때 십일월 이일 날 만 명이 돌파했을 텐데 이때가 이십일만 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기준으로 한 달 수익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단순히 이십일만 원인데 만 원은 빼고 이십만 원이라고 치고 이십 곱하기 삼십일에서 육백만 원이라고 저번에 말씀드렸고, 그 이후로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한 십며칠 지났는데 그 이후로 보시면 음, 뭐 수익이 뭐 이십만 원 이상으로 계속 쭉 나왔었어요. 그죠? 그리고 이때가 이제 십일월 십삼일 날 구독자 이만 명 돌파했을 때인데 이때 수익을 한번 봐볼까요? 비슷해요. 만 명 돌파했을 때랑 이만 명 됐을 때랑 비슷하죠? 그래서 이만 명 한 달 수익도 육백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왜 구독자 만 명일 때랑 이만 명일 때랑 수익이 똑같으며 어떻게 구독자 이만 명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수익이 높을 수 있냐 궁금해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구독자 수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구독자 수는 중요한 게 아니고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조회수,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평균 시청 지속시간, 세 번째로 중요한 건 재생기반 씨피엠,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된다 그랬죠. 이 세 가지가 비슷하면 구독자가 몇 명이던 그러면은 수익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구독자 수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라고 조금 생각할 수 있겠죠. 어찌됐든 제 수익은 일만 명대와 똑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수익이 오르지 않고 똑같을까? 이게 좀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했고요. 그래서 앞에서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최근에 올렸던 동영상들 있죠? 최근 한 다섯 개의 동영상을 보시면 큐 앤 에이랑 이벤트를 공지했던 영상, 그리고 아이폰 색상 비교, 그리고 브이로그, 그 다음 큐 앤 에이 답변 영상, 또 브이로그, 큐 앤 에이 답변 영상. 최근 여섯 개가 이렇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 한 가지 아이폰 색상 비교 빼고는 IT 리뷰가 아닌 그냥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그런 영상들이었어요. 사실 브이로그나 혹은 큐 앤 에이 영상 이런 것들은 신규 유입이라고 할까요? 어, 새로운 시청자들이 유입되는 그런 통로의 동영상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것들은 이제 구독자거나 혹은 저의 팬들이어야지만 궁금해하는 것들이고, 사실 다른 사람의 일상, 아예 생판 모르는 사람의 일상을 보통 사람들은 궁금해하지 않거든요. 관심이 있어야 좀 궁금해하고요. 그 큐 앤 에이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어, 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의 정보를 알아서 뭐하지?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도 그런 영상들은 잘 다른 사람들한테 추천을 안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신규 유입이 적은 동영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수익이 오르다가 떨어지게 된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또 브이로그나 큐 앤 에이 영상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매우 중요해요. 왜냐면 제 팬들, 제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기 때문이죠. 이 구독자분들과의 소통은 제 생각엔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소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 제가 아무리 영상을 열심히 만들어서 올린다 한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안 봐주신다면 그냥 혼자 떠드는 거죠. 그럴 바에는 그냥 영상 안 켜고 그냥 혼자 떠드는 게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만큼 소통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그렇고요. 이제는 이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이 웹사이트에 어떤 것들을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최근에 저의 수익 추이나 조회수 추이, 구독자 증가 추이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보시는 게 개요란에 있는 시청시간과 조회수, 구독자, 추정 수익이 나와 있는데, 뭐 간단히 추려서 나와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나와 있는 건데, 시청시간 보시면 오백십육만 시간이에요. 진짜 굉장히 많은 시간입니다, 여러분. 보통 십만, 이십만 되시는 분들도 이렇게 시청시간이 높지 않으신 분들도 많아요. 기회가 된다면 다른 분들 거 영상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시청시간 같은 경우에 구독자 이만 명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조회수도 보시면 꾸준히 오르는 추세였죠. 꾸준히 오르는 추세였어요. 최근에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 있지만요. 구독자도 마찬가지예요. 구독자는 조회수와 거의 비례하게 움직입니다. 자, 보시면 조회수, 구독자 비슷하죠? 네, 이렇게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어찌됐든 구독자도 만 명 돌파하던 시점 이후에 구백 명, 뭐 거의 천 명, 팔백 명, 천 명, 구백 명, 구백 명, 천 명 막 이런 식으로 많이 올랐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빨리 이만 명을 돌파할 수 있었고요. 추정 수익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만 명대 이십일만 원이었고, 자, 이십육만 원도 있었고, 이십일만 원, 뭐 십구만 원, 이십일만 원, 삼십일만 원, 이십칠만 원, 예, 이십팔만 뭐 많았어요. 근데 이때가 구독자 이만 명 됐을 때니까 이때를 기준으로 말씀드렸던 거고요. 어쨌든 평균적으로 한 달을 통틀어서 보자면 육백만 원보단 많겠죠? 일단 이만 명이 딱 되는 시점에는 이렇습니다. 다음에 삼만 명이 됐을 때는 어떨지 그때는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시청자 도달 범위라는 탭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게 이 노출수예요. 유튜브에서 내 동영상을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이 노출시켜주냐. 많이 노출할수록 클릭하는 횟수가 많겠죠? 그러면 모르던 사람이 내 동영상을 보고 괜찮다 싶으면 영상을 좀 보다가 구독을 누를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굉장히 노출이 중요한데, 노출이 많이 되려면 영상의 퀄리티나 어, 유튜브에서 판단하기에 이 영상 괜찮은 영상이다 라고 판단이 되어야지 노출을 많이 시켜줍니다. 저도 보시면 불과 한 달 전만 하더라도 뭐 하루에 이십만 정도 노출을 시켜줬었는데, 뭐 최근에 보시면 이백만 넘게도 노출을 시켜주고 있죠. 이런 것만 봐도 아, 유튜브에서 내 영상을 좋게 봐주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다음은 노출 클릭률인데, 한 달 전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노출 클릭률이 적어지고 있어요. 이거는 왜냐? 뭐 예전에는 IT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집중적으로 노출을 시켜줬다 라고 생각하면, 최근에는 IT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까지도 저의 영상을 노출시켜주기 때문에 그만큼 당연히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제 영상에 노출되기 때문에 클릭률이 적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노출수가 증가됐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조회수입니다. 한 달 전만 하더라도 하루에 만 오천 이렇게 나왔었는데 꾸준히 오르다가 만 명이 돌파했을 때 하루에 오만, 칠만, 육만, 칠만, 구만 이런 식으로 많이 하루에 한 육만, 칠만 나왔던 것 같아요, 최근에. 그 다음 정말 최근에는 급격 떨어졌고요. 다음으로는 좀 중요한 탭이에요. 여기는 시청자 관심도 탭인데, 자, 시청시간 아까 앞에 개요에서 봤었죠? 자, 보십시오. 평균적으로 제 영상을 사 분 십구 초, 누구라도 한번 보면 평균적으로 사 분 십구 초를 본다는 말이거든요. 보통 제 영상 평균적으로 한 팔 분 정도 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 조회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 근데 영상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이 굉장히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길면 지루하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한 팔, 구 분짜리 영상을 반 정도 봐주셨다라는 거는 정말 많이 봐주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시청 시간이 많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평균 시청 시간이 높아짐으로써 조회수 일당 수익이 높아질 수 있었던 거고요. 자, 개요에서 보시다시피 조회수 백십구 점 오만, 평균 시청 지속시간 사 분 십구 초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청자층 구축이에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시청자분들이 한번 들어오면은 평균적으로 이 점 이, 그러니까 영상을 한 이 점 이 개 정도 보시고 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최근에 이제 구독자 증가 추이를 보자면, 음, 예전에는 백팔십 명, 백구십 명 이렇게 올랐었어요. 한 달 전쯤에. 근데 쭉 꾸준히 오름세로 왔다가 엄청 많이 올랐었죠. 깜짝 자, 마지막으로 수익 창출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죠. 수익에 있어서 제일 중요하게 볼 수 있는 탭이에요. 추정 수익. 그러니까 저는 수익 창출 승인이 되고 나서 한 이십 일 정도 지나는 동안 한 삼백팔십만 원 정도를 벌었던 거고요. 예상 수익 창출 재생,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제 영상을 본다고 무조건 광고가 뜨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광고가 안 뜨는 것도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하루에 조회수가 십만이 나왔다 그렇다고 치면은 영상의 퀄리티가 높은 거면 전부 다 광고가 들어갈 수도 있는 반면에 영상의 퀄리티가 낮다 라고 판단이 되면은 광고를 많이 안 붙여줍니다. 굉장히 똑똑해요, 유튜브가. 그래서 수익 창출 재생 수도 중요하고요. 이 예상 수익 창출 재생수랑 본인의 조회수를 비교해 보신 다음에 본인의 조회수보다 현저히 낮다 라고 생각하시면 본인의 영상 퀄리티를 조금 더 높이는 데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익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세 번째, 재생 기반 씨피엠입니다. 첫 번째 조회수, 두 번째 평균 시청 지속시간, 세 번째 재생 기반 씨피엠 말씀드렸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오천 원 이상으로 재생 기반 씨피엠이 잡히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 보시면 광고가 표시된 동영상의 천 회 재생당 유효 비용 또는 천 회 재생당 평균 예상 총수익으로서 라고 나와 있는데, 제 영상을 천 번 보면 오천육백오십팔 원의 광고 수익이 들어올 것 같다 라고 얘네가 예상치를 주는 건데, 저의 재생기반 씨피엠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자, 우선 간단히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예상 수익 창출 재생과 추정 수익을 나눠보면 조회수 일당 얼마를 벌고 있는지 나오거든요. 구독자 일만 명대는 삼 점 삼이 원이 나왔었어요. 구독자 이만 명대는 얼마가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삼칠구일 육삼삼 수익이죠. 총 수익 나누기 백십오만 칠천, 삼 점 이칠 원. 예전보다 조금 낮아졌긴 하지만 거의 차이가 안 나죠. 그러니까 저는 아직도 조회수 일당 삼 점 삼 원 정도를 벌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통상적으로는 조회수 일당 일 원이다 라고 하는 게 정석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삼 배 정도 더 벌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 수가 낮은데도 불구하고 수익이 높은 이유입니다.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한 번씩 볼게요. 첫 번째 조회수. 조회수가 구독자 이만 명 치고는 굉장히 높죠. 그리고 평균 시청 지속 시간도 이거는 구독자 수와 상관이 없어요. 영상 길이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재생 기반 씨피엠 굉장히 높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삼박자가 고르게 갖춰져 있어가지고 구독자가 이만 명인데도 불구하고 한 달에 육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육백만 원 플러스 알파예요. 구독자 일만 때도 말씀드렸지만 왜 육백만 원 플러스 알파냐? 제가 올리고 있는 branded 영상들이 있죠. 브랜드와 콜라보를 해서 영상을 제작하여 올리는 것, 이거를 branded 영상이라고 하는데요. 점점 더 많은 업체에서 저한테 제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굉장히 선별하고 또 선별해서 조금씩 조금씩 branded 영상을 찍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익에는 구독자 수가 중요하지 않지만 어떤 branded 영상을 찍을 때 광고비가 책정되는 데 있어서는 구독자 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일만 대보다 몸값이라고 할까요? 몸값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앞으로도 구독자 수가 증가할 때마다 몸값이 더 오를 예정이고요. 아무래도 구독자가 증가하면 평균적인 조회수도 증가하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 조회수, 수익, 몸값 이런 것들이 꾸준히 오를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 수익 공개하는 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십만까지는 구독자 만 명이 증가할 때마다 계속 영상을 업로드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예정이고, 아직까지는 밀린 영상들도 많고 아시다시피 제가 직장도 있기 때문에 바빠가지고 어떻게 해야 유튜브에서 고수익이 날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을 아직 찍지 못했어요. 조만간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아, 엠알님 다음 영상은 뭔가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 다음 영상은 소니 엑스페리아 엑스제트 쓰리 지금 영상 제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 개봉기 영상 제작하고 있으니까 주말 내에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했거나 다음 영상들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아래 보이시는 엠알 아이콘 보이시죠? 이거 누르시면 바로 구독되니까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꼭이요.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엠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